안녕하세요. DJ 이경락입니다. 이번 사연은 부산 동래구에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 동래구 마을공동체 수민동락입니다. 동래구에 있는 동래시장에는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물건들과 싱싱한 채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애호박과 가지를 파는 정혜 할머니는 춘자 할머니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눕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는 할머니를 따라가다 보면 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아이스커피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동래시장의 희망동닥 아래 지하 1층에는 희망정류소가 있어요. 그곳에서 우리 수민동락이 라디오 방송을 만들어 나가고 있답니다. 동래 FM 월수는 부산 최초의 마을 방송국입니다. 우리는 동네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하며 라디오 콘텐츠를 기획하는 것부터 라디오 기초교육과 녹음까지 차근차근 배우고 있어요. 동네 주민과 소통하는 라디오를 만들기 위해 우리만의 동래구 비밀 맛집과 공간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녹음한 저희의 이야기는 팟빵으로 방송하려고 합니다. 처음 해보는 라디오, 떨리지만 최선을 다해 준비합니다. 동네 주민이라는 고리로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방송을 준비하면서 느끼곤 합니다. 라디오를 듣는 동네 주민은 저희의 이런 설렘을 알아줄까요? 우리들은 SNS도 배우고 있어요. SNS 까막눈인 저희들이지만 동네 주민들에게 직접 마을을 알리기 위해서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활용도 해보고 메모도 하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머리 아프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21세기 스마트 시대에 살고 있는 동네 마을 홍보기자단으로서 사명을 가집니다. 우리는 우리 수민동락처럼 마을을 위해 활동하는 다른 마을 공동체와 만나기도 합니다. 기타를 치면 다 같이 리듬에 맞춰 발을 구르고 노래도 부른답니다. 이번에는 수민동락 DJ가 음악다방 라디오를 진행합니다.
행정이든지 많은 것들이 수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일어나는 우리 국민들의 희망을 주는 노래라고 봅니다. 자, 그럼 김종근님의 일어나 김각시의 노래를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선곡에 맞춰 손뼉을 치고 흥얼거리고 웃으며 우리는 행복을 느껴요. 리듬 타는 우리 입가의 미소가 보이나요? 희망정류소의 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어요. 동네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환영해요. 희망정류소에 잠시 들려서 우리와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라디오를 만들어 나가요. 동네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는 오늘도 라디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민동락에 대한 정겨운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저도 추억 음악다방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마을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직접 라디오를 꾸며간다는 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 수미동락 희망정류소는 정말 오래오래 잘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우리 또 만나요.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동래 FM 얼수 라디오 방송의 DJ 이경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가족들은 좋아하죠. 또 이런 뭐 이것도 자치단체의 이제 봉사활동이니까 이런 쪽에 있다 보니까 뭐 가족들도 좋아하고 또 내가 전체 내 스스로가 이런 걸 좋아하니까 정말 이게 뭐 힐링되는 그런 뭐 활동이다 이래 보고 가족도 좋아합니다. 좋죠. 이런 거는 각 지금 동래구에 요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자체 단체장이 이런 그 문화공간 예술에 관심이 많이 가져가지고 한다면은 저 생각에는 각 구마다, 각 동네마다 많이 열거했으면 더 참여할 기회가 많고, 이런 것을 몰라서 지금 참여 못하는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게 좀 아쉽죠.